Too many days in the darkness, without a glimpse of the light. Running tired and broken and scared, but I swear I'll never give up the fight. I see you broken and beat, hat pulled down over your eyes. Every part of you wants to surrender, darling, you were meant to survive. With every star, we are born again. Open your heart and spend less time in your head. With every star, we are born again.
안녕하세요, 고차박입니다. 오늘은 캠핑이나 차박 시에 우리를 지켜줄 아이템들을 소개해 드리려 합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 드릴 제품은 아웃도어 상비용으로 적합한 레더맨 multi-tool입니다. 제원은 대략 접은 길이 970, 칼날 길이 660mm, 무게는 198.4g입니다. 나이프를 끝까지 올리면 딸깍 소리와 함께 고정이 됩니다. 나이프가 엄청 예리하고 강도도 강해서 물건을 자르거나 찌를 때 부족함이 전혀 없습니다. 반대쪽에는 가위가 있고 리턴 기능이 있어 한 손으로 사용하기 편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가위 역시 안전장치가 걸려있기 때문에 해제 버튼을 누르고 집어넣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양쪽을 잡고 한 바퀴 돌려주시면 니퍼가 나오고요. 니퍼 역시 리턴 기능이 있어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multi-tool 양쪽으로 작은 tool들이 숨겨져 있는데 오른쪽엔 일자 드라이버 medium small 사이즈가 있고 반대쪽에는 이렇게 자와 다양한 오프너, 라인 커터, 그리고 끌이 있습니다. 이상으로 스테인리스 스틸로 가볍고 단단해서 휴대하기 좋은 레더맨 multi-tool을 살펴봤고요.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모기로부터 우리를 지켜줄 플렉스테일기어 충전식 모기 퇴치기입니다. 크기는 세로 13, 가로 5, 높이 3cm 정도 되고요. 무게는 210g입니다. 시중에서 파는 모기 매트를 넣어주시면 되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약국에서 사왔습니다. 자, 그럼 한번 넣어볼게요. 이렇게 쑥 밀어 넣어주시면 되고요. 밀어 넣어주시면 기존에 있던 매트가 밖으로 배출됩니다. 참 편하게 되어 있죠? 이제 하단에 있는 버튼을 한번 꾹 누르고 있으면 이렇게 녹색 불이 들어오는데 이건 캠핑 모드예요. 캠핑 모드는 반경 3m 정도로 대략 13시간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버튼을 한 번 더 누르면 이렇게 빨간색 불이 들어오는데 이건 아웃도어 모드고요. 반경 9m로 대략 9시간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 스트랩이 같이 들어있어서 이렇게 스트랩을 연결해서 걸어두고 사용할 수 있는데 이게 바닥에 놓고 사용하기보다는 걸어두고 사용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배터리는 리튬 배터리 9600mAh가 들어있고 생활 방수가 되기 때문에 우천시에도 밖에서 쓸 수 있어요. 또 여기 밑을 보시면 이렇게 C타입 충전 단자가 있습니다. 디자인과 성능이 아웃도어 전용으로 제작되었기 때문에 차박이나 캠핑에 적합한 모기 퇴치기가 아닐까 싶네요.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블랙코브라 호신용 전기 충격기입니다. 제원은 세로 17, 가로 2.5, 높이 2cm이고 무게는 71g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엔 소망이 때문에 구입한 제품인데요. 노지에서 산책할 때 맹견이나 야생동물의 습격을 받을 확률이 있기 때문에 이 제품을 구입해서 항상 소지하고 다닙니다. 자, 그럼 제품을 한번 살펴볼까요? 뒤쪽에 배터리 덮개를 열면 건전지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나오고 AAA 건전지 2개로 작동합니다. 커버를 열면 쇠침이 나오는데 쇠침이 굉장히 뾰족하기 때문에 물리적인 공격을 통해 자기 방어가 가능하지만 최대한 그런 상황이 오지 않는 것이 좋겠죠. 자, 그럼 이제 한번 켜볼게요.
이게 카메라에는 소리가 잘 안 담기는데 직접 들으면 소리가 엄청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달려드는 맹견이나 야생동물에게 심리적인 공격을 가할 수 있습니다. 제품 사용 직후 쇠침에 잔류가 남아있기 때문에 금속에 접촉시켜 방전을 시켜줘야 합니다. 자, 이렇게 맹견이나 야생동물의 습격에서 우리를 지켜줄 전기 충격기를 살펴봤고요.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총입니다. 물론 진짜 총은 아니고요. 비비탄이 들어가는 가스권총입니다. 이 제품은 호신용으로 들고 다니는 건 아니고 그냥 썸네일용으로 들고 왔습니다. 들고 왔으니까 잠깐 소개를 해드리자면, 제가 진짜 총은 군대에서 잠시 들어봤지만 느낌이 진짜 총처럼 묵직합니다. 그리고 탄창도 메탈로 되어 있기 때문에 묵직하고 장탄수는 총 25발입니다. 자, 그럼 이제 격발을 해볼게요. 소리도 약간 진짜 총 같은 느낌이 나죠? 이게 원래 리턴 기능이 있는데 현재는 비비탄이 없기 때문에 슬라이드 스토퍼에서 계속 걸리네요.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 미성년자들은 구입할 수 없고요. 호신용품이라기보단 그냥 어른용 장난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화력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사람한테 쏘면 처벌받으실 수 있으니 절대 쏘지 마시고요. 자, 오늘은 이렇게 캠핑이나 차박 시에 우리를 지켜줄 몇몇 아이템들을 알아봤는데요. 어떠신가요? 도움이 조금 되셨나요? 이런 물건들도 좋지만 무엇보다 제일 중요한 건 안전입니다. 항상 안전부터 체크하셔서 보다 안전한 캠핑 차박으로 좋은 추억 남기시길 바랍니다. 저는 다음에 또 좋은 아이템이 있으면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그럼 모두 편안하고 행복한 차박 캠핑 즐기시길 바랍니다.